안녕하세요, 후라입니다. 오늘의 범죄 조직 신규 차량 리뷰. 오늘은 디클라스 드라우구르라는 오프로드 차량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드라우구르라는 단어가 예전에 뭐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엘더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에서 자주 나오는 잡몹 드로거라고 있었어요. 아마 그거랑 같은 단어가 아닌가 싶은데 왜 그 단어가 이 차량 이름으로 붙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뭐 시체를 많이 만든다는 뜻인가? <laughs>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쉐보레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공개한 컨셉트카가 비스트 컨셉트카? 쉐비 뭐 비스트 컨셉트카? 그게 베이스라고 하는데 어, 그 차량이 뭐 실제로 나온 건지 아니면 그냥 컨셉트만 있는 건지, 컨셉트카라는 게 애초에 실제로 막 출시한다 이거보다는 이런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만들겠습니다, 뭐 이런 거다 보니까 뭐 실제로 안 나왔을 수도 있겠죠. 자세히는 모르니까 혹시 확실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 녀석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사우던 산안드레아스 슈퍼 오토스에서 구매가 가능한 녀석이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못 보던 로고가 하나 붙어있죠? 이 옷 모양 아이콘, 이게 왜 붙어있냐? 이 차량을 일정 기간 내에 구매하시면은 제가 쓰고 있던 이 모자, 이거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모자를 왜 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준다고 해요. 이젠 그냥 차에다가 옷까지 붙여 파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차를 구매를 하긴 했는데요. 이 거래 가격 해금하는 게 조건이 안 보입니다. 지금 뭐 이 한정된 기간 또 어쩌고저쩌고 이거 메시지 뜨는 거 있잖아요. 저게 사라지고 나서 이 확인할 수 있나 해서 봤는데 안 떠가지고 저도 <laughs> 이거를 할인된 가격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 녀석 바로 설명부터 읽어보도록 하죠. 올바른 방향에서 바라본다면 적당히 대충 마감한 꿈같은 자동차지만 잘못된 방향에서 바라보게 된다면 티타늄을 떡칠한 악몽 그 자체입니다. 극한의 오프로드 능력을 선보이기 위해 기본에만 집중한 전설의 차량인 드라우구르를 만나보십시오. 디칼라스의 가장 깊은 심연에서 소환된 드라우구르와 함께라면 지옥까지도 상처 하나 없이 다녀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 동네 클럭킹벨로 말이죠. 그게 그거잖아요. 지옥이랑 클럭킹벨 그 치킨집이 그게 그거라네요. 자, 그러면 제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속도는 네 칸이 살짝 안 됩니다. 조금 안 되네요. 그거랑 가속력이 네 칸을 살짝 넘긴 정도고요. 제동력이 한 칸이 살짝 안 되네요. 그렇게까지 막 빠른 속도를 낼 일은 없으니까 제동력이 심하게 주-, 뭐 좋을 필요는 없겠죠. 마찰력도 네 칸이 살짝 안 됩니다. 아, 그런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혹시 사모장 채널에서 미출시 차량 레이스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때 같이 하면서 이 차량을 한번 써봤습니다. 굉장히 그 미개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 바람 레이스 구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파쿠르 구간을 엄청나게 잘 통과하는 녀석이었어요. 좋은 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일반 도로랑 뭐, 뭐 오프로드 탈 때는 어떨지 한번 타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죠. 우선 밖으로 나가서 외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문부터 싹 다 열어주도록 하죠. 이동수단, 모든 문, 어, 열기.
자, 트렁크가 열리긴 하는데 이미 스페어 타이어 두 짝이 이렇게 들어차 있어가지고 뭐 공간은 없는 거 볼 수 있고요. 어, 여기 있는 휠이랑 스페어 타이어랑, 아, 스페어 휠 타이어 다 그냥 세트로 돼 있죠. 저거 모양은 똑같은 걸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볼트도 따다다닥 박혀 있고, 음, 굉장히 튼튼해 보이네요. 타이어도 그 두껍고 아토믹 뭐 어쩌고 저쩌고 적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서스펜션 그냥 <laughs> 그대로 보이는 거 볼 수 있고, 엔진은 싹 보시면은 브이에잇 엔진입니다. 약간 교차돼 가지고 저렇게 돼 있죠. 자, 이제 한번 내부를 볼 건데, 자, 여기에 지금 무슨 캔 같은 게 있는데 엔오투라고 돼 있거든요. 그런데 보통 이제 그 부스터 할 때 니트로 부스터라고 하면은 그 니트로는 엔투오, 일산화 이질소? 아산화질소 그거를 쓰거든요. 근데 여기엔 엔오투, 어, 대기 오염물질 중에 하나인 엔오투가 있습니다. 이산화질소. 한국어로 봐도 지금 엔오투랑 엔투오랑 이산화질소, 아산화질소로 굉장히 발음도 비슷한데, 이게 얘네가 그 패러디 하겠다고 부스터 대신에 <laughs> 대기 오염물질을 이렇게 넣어둔 건지 아니면은 그냥 헷갈린 건지 <laughs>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그래도 뭐 풍자니 뭐니 하는 락스타니까 일부러 해둔 거라고, 예, 믿겠습니다. 일부러 한 거겠죠. <laughs> 오케이, 자, 이렇게 대충 외형은 전체적으로 살펴본 것 같고요. 어, 이 녀석은 지금 유리창이 앞에 windshield 말고는, windshield는 있지? 어, windshield는 있는 거지 이거. 어, 있죠, 있죠. 어, 반사가 살짝 되는 거 보니까 있네요. 잠깐만, 혹시 이게, 아, 전체가 다 있는 것도 아니네요. 앞에 windshield 저것도 중간에 잘려 있네요. 완전히 커버를 안 해주네. 전면도. 후면, 후면 유리는 있니? 후면 유리도 없어. <laughs> 전면 유리 절반 정도밖에. 야, 여기까지 정도밖에 없어요. 돌 한번 튀면은 그대로 실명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는. <laughs> 자, 그러면 뭐 비가 오긴 하는데 어차피 오프로드 차량이니까 그냥 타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창문도 그냥 다 뚫려 있고 하니까 문 닫는다고 해도 이 빗소리가 작아질 것 같진 않죠. 한번 해볼까요? 어? 왜 작아져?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이게 왜 따, 왜 작아져? 아니 어이가 없네. 자, 이렇게 유리창도 다 뚫려있고 그냥 뻥뻥 뚫려있는 차량인데도 신기하게 또 방음은 됩니다. 어, 대단하죠? 어, 락스타, 어, 지티에이 대단해요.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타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죠. 우선 아마 뭐 사륜, 그냥 사륜 차량이겠죠? 웅 하면은 아, 이렇게 전부 다 돌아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뭐 뒤로 돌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하고 가는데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달리고 있죠. 어, 이렇게 막 돌려줘도 미끄러지지 않고요. 방금 옆으로 부딪혔는데도 막 그 막 굴러가거나 뭐 미끄러지거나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박아도 굉장히 좋은 힘으로 그냥 쓱 밀고 나가는 거. 오, 야야야. <laughs> 어, 이게 아무래도 차체가 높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그냥 튀어 올라가 버리네요. 자, 한번 정면에서 충돌을 해볼까? 음, 밀고 지나가 버립니다. 오프로드 차량인데다가 이게 큼직한 그 녀석이다 보니까 확실히 힘이 좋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우와, <laughs> 바퀴 그냥 들어버리고 뭐 괴물 진짜 몬스터 트럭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어, 근데 뭐 비 올 때 오프로드 주파 능력은 어떨지 한번 그쪽으로도 한번 가봐야겠죠? 자, 어, 어, 여기도 아, 있으니까 한번 쓱 멈춘 상태로 올라가 봅시다. 이 정도면은 올라갈 수 있... 어, 이거 조절해주면 올라가겠는데요? 비가 와서 미끄러지는 것도 있긴 한데 천천히 가면은 어, 올라가 올라가. <laughs> 어, 힘 조절해주니까 이거 쓱 올라와 버리네. 이거 몇 도냐? 몇 도 올라온 거냐? 와, 거의 거의 한 팔십 도 되는 것 같은데 역시 오프로드 차량입니다. 아, 이 정도는 그냥 어? 칠십, 팔십 도 되는 것 같았는데 와, 이거를 그냥 쓱 올라와 버리네요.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게 근데 키보드 유저분들은 좀 컨트롤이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 패드 같은 경우에는 알티 이거 뭐 트리거 살짝만 눌러주는 식으로 힘 조절이 되는데, 어, 아무래도 키보드는 그 연타라던가 하는 그 연타하는 속도 조절하는 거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돼가지고 많이 힘드실 거라는 예상이 드네요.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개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다양한 개조가 있고 얼마나 성능이 좋아질지 쭉쭉 알아보도록 하죠. 자, 차량 수리 한번 해주고 내구도 업그레이드 오만 달러 백 퍼센트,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삼만 오천 달러, 그 다음에 범퍼, 앞범퍼, 뒷범퍼 나눠져 있죠. 앞범퍼가 총 열아홉 가지. 자, 재고품 그냥 이걸 이게 여기 재고품부터 일 번, 이 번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실드 배기 범퍼, 어, 아, 없는 게 더 낫나? 아니야, 이게 있는 게 낫다. 이 실드 배기 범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만 칠천백 달러고요. 뒷범퍼는 세 개네. <laughs> 갑자기, 갑자기, 어, 개수가 확 줄어드는데요. 어, 재고품이랑 이 차 shield, ridge shield, 어, 오케이. ridge shield 칠천사백 달러. 예, 종류가 적을 땐 이렇게 읽도록 할게요. 자, 문은 열한 가지. 열 개 넘으면 그냥 번호 붙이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어, 십일 번. 참, 일 번이 제일 안전해 보이냐, 그냥 재고품이. <laughs> 아니, 제, 아니 다 그냥 뻥뻥 뚫리고 이게 제일 안전해 보여요. <laughs> 참 사파리차 같은 느낌이. 음. 자, 이거에다가는 튜브 그물 도어 한번 달아주도록 할게요. 만 육천오백 달러고요. 엔진 업그레이드 사 단계 삼만 삼천오백 달러 달아줬고요. 어, 가속력 다섯 칸 꽉 찼네요 벌써. 재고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재고품 음, 저기 지금 양쪽으로 나 있는데 여기 밑으로, 자, 트윈 머플러, 기능성 머플러, 트윈 기능성, 티타늄 트윈, 타원형, 티타늄 타원형, 카본, 외부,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옆에서 길게 빼옵니다. 앞에서. 그리고 황소뿔. 오, 어, 이거지. 아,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 사천육백이십오 달러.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뭔가 그 느낌이 있어요. <laughs> 자, 그릴 앞에 있는 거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건데요. 재고품이랑 street skid plate, 아, 저 부분에다 저렇게 달아주는 거네요. 기능성, trail, crux, stinger, 라이노. 음, 뭔가 라이노가 좀 세 보인다. 삼천육백오십 달러로 달아줬습니다. 경적 조명 안 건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헤드라이트, 아 이건 뭐 상관없는 거지. 어 경적 좀, 자 경적, 아 자 경적 조명 안 건드리고요. 상징, 상징이 벌써 나왔네요. 에, 상징은 또 그렇게 종류가 많지는 않습니다. 화이트 스트라이프, 오 이런 거 좀 깔끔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자 화이트, 블루, 갑자기 국뽕이 됐는 <laughs> 갑자기 국뽕이 됐네요. <laughs> 어 레이싱 상징, 음 이런 식으로 그 육하고 위에 약간 네모나게 써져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약간 하늘빛, 하늘색 빛이 들어가네요. 컬러바인, 어 어질어질합니다. 근데 약간 등고선 같은 느낌이죠. 이거 오프로드 차량이라 그런지 그런 식으로 해놓은 느낌이고요. 컬러바인 투도 위쪽에랑 그 뒤쪽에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는데 약간 어질어질합니다. 지티오 레이서, 오프로드 레이싱에서 이런 걸 좀 하나? 근데 약간 상징이 <laughs> 이것도 무늬가 좀 어질어질하다니. 뭐 프로랩스 뭐 어쩌고 저쩌고 적혀 있고요. 하드 스탠드 레이싱, 음, 어 이거는 좀 심플하네요. 저렇게 숫자 붙어 있는 거. 컬러 스트라이프, 오, 그 다음에 camo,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laughs> 그런 식입니다. 자, 저는 국뽕으로 갈까요? <laughs> 자, 블루 스트라이프 달아주고 이 차 색상까지 빨간색 해주면서 그냥 <laughs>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 도색 이 차 색상 클래식 레드 갑니다. 그냥 레드. 어, 이렇게 해주면은 <laughs> 국뽕 오프로드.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그게, 그게 안 들어가네요. 그 조직 상징이. 혹시 그 문을 기본으로 해두면 들어가나? 잠깐만요. 한번 바꿔봅시다.
어, 이렇게 하면은 도색에서 안 들어갔네요. <laughs> 어, 조직 상징은 못 넣습니다. 시트. 어, 시트가 지금 저렇게 돼 있는데 스트리트 시트라던가 카본 시트, competition, 레이싱, 경량 레이스, 마크원 랠리 시트 이렇게 바꿔줄 수 있네요. 제일 비싼 걸로 갑시다. 사천구백 달러. 그 다음에 판매 안하고 skid plate, 어, 없는 거, 없는 거부터 해서 street skid plate, trail, 기능성, 크룩스, 라이노. 라이노로 갑시다. 왜 구입 못한다고 뜨는 거야 <laughs> 갑자기. 자, 스노클, trail 스노클이랑 램 스노클. 이 스노클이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뭐 엔진에 물 안 들어가게 그 흡기 대신해주고 뭐 그런 건가? 어쨌든 자, 이렇게 스노클이라는 거 있고요. 램 스노클, 이거 제일 비싼 거 천백 달러, 천백오십 달러짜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가 예, 들어가네요. 일 차 스포일러, 이 차 스포일러 뭐 색상 똑같고요. 카본 스포일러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약간 후드에 있는 거랑 깔맞춤 해준다는 느낌으로 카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 삼천 달러. 서스펜션 쭉쭉쭉쭉 내려가지고요. 어, 침수 방지 맞군요. 자, 그 다음에 트랜스미션 사만 달러, 터보가 아니라 트렁크가 나오네요. 트렁크 재고품, 아, 저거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스턴트 케이지와 휠, 트랙 케이지와 휠, 트랙 케이지와 적재함, 기능성 업그레이드, 케이지와 휠. 이걸로 가자. 자, 제일 비싼 거 삼천삼백 달러로 갔습니다. 터보 튜닝 오만 달러 해줬고요. 휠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이만 오천 달러. 그리고 개조가 끝났습니다. 왜냐면 창문이 <laughs> 옆 창문이 없기 때문이죠. <laughs> Windshield가 <laughs> 너무 적게 있다, 야. 자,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해서 트렁크 부분이 지금 문이 사라졌잖아요. 아마 여기서 뭐냐, 이동수단에서도 트렁크 부분이 <laughs> 소리는 들리는데 뭐가 열리는 거야? <laughs> 대체 뭐가 열... 왜 흔들려? 어? <laughs> 락스타 대단하다. 아, 뭐가 흔들리는 거야 대체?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개조가 끝났고요. 한번 이 국뽕이 되어버린 <laughs> 오프로드 한번 타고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우구르, 음, 발음도 불편해요. 어, full up하면서 확실히 지금 힘이 좋아진 게 느껴지죠? 그리고 오, 그래도 오프로드라서 그런, 우와! <laughs> 이걸 날려버리네. 그래서 어쨌든 오프로드라서 그런지 이렇게 성능이 좋아졌음에도 미끄러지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한번 또 오프로드 가봐야죠. 오프로드에서 막 풀 해치고 막 그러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야, 이, 오, 야, 이거를, 이거를 옆으로 안 미끄러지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 역시 오프로드 주행 성능 굉장하구먼. 자, 여기, 여기죠? 풀 많은 곳.
이게 보통 이제 슈퍼카라던가 그런 차들은 이런 식으로 풀 지나갈 때 그 감속기 확 걸리거든요. 근데 얘는 뭐 그냥 씹어요. <laughs> 뭐 있나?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슥 씹고 갑니다. 다 밟아버리고 가요. 자, 대충 이 정도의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보여준 녀석인데요. 자, 과연 이 녀석을 이 점 오 킬로미터 달리게 했을 때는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 최고속도가 지금 뭐 빠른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게 오프로드 중에서는 빠른 느낌이거든요. 과연 정확히 기록은 어떻게 나올지, 벽타기 접지력은 얼마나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저는 catch-up slipstream 꺼놨고요. 알티만 누른 채로 앞으로 달릴 겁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우렁차네요. 자, 그러면은 자, 처음에 체크포인트 다섯 개는 오십 미터 단위로 이백오십 미터까지 초반 가속력 알아보는 구간입니다. 몇 초에 찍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넷, 여긴데요. 팔 초 초반대. 엔간한 스포츠카나 슈퍼카 좀 살짝 평범하거나 안 좋은 애들 느낌? 그런 느낌 들거든요. 이제 쭉쭉 달려보면서 기록 몇 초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초면은 오프로드 종류는 괜찮은 정도야. 자, 슬슬 얘도 최고 속도가 나왔을 것 같은데, 자, 내부가 지금, 어, 이십 마일 per hour 단위로 저렇게 올라갔는데, 아, 어, 백이십까지는 못 갔다. 절반 정도다. 백십 마일 per hour를 살짝 넘기거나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쭉 달려보면서 최종, 최종 기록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사십삼, 사, 오, 육, 칠, 뭐 오십 분 당연히 넘기겠죠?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십사 초하고 정확히 몇이죠? 오십사 초 이구칠. 어, 제가 예전에 그 볼틱 기록 쟀을 때 볼틱이 오십육 초인가 뭐 오십오 초인가 그 정도 나왔었거든요. <laughs> 볼틱보단 빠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벽타기 알아보도록 하도록 하죠. 자, 디클라스 드라우구르 벽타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서스펜션이 좋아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럽게 벽을 탔네요. 자, 쭉 달려보면서 최종 기록 어디까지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런데 이게 오프로드 차량인데 기록이 뭐 아무리 볼틱이라고는 하지만 슈퍼카보다 좋게 나왔다. 아무리 볼틱이라고는 하지만 대체 슈퍼카란 무엇인가? <laughs> 대체 슈퍼카란 무엇이길래 오프로드에게도 지는 게 있는가? 음, 그런, 어, 생각이 드는, 어, 오늘입니다. 자, 칠십 도 도착했고요. 칠십 도인데도, 어, skid mark가 생긴 합니다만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칠십오 도 도착했고요. 칠십오 도에서 끼 하면서 skid mark 생기는데 그래도 버티고요. 그래도 버티다가 팔십 도 도착하고 팔십 도에서는 이제 쭉 올리고 있... 아이고, 뒤집어 버리네요. 자, 이렇게 오늘 새로 나온 오프로드 차량 디클라스 드라우구르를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어, 생각보다 좋은 속도를 보여줘가지고 어, 힘도 그렇고 속도도 그렇고 오프로드 차량 중에 굉장히 좋은 녀석이 아닐까 싶은데 어 그러네요. 볼틱은 대체 뭐, 뭘까? <laughs> 볼틱의 존재 의의는 대체 무엇인가? 어, 뭐 전기 슈퍼카라기에는 더 좋은 게 또 나왔고 슈퍼카라는 이름을 계속 달고 있어도 되는지 좀 의문이 드는 차량이네요, 볼틱이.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후!